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점심시간에 좀 시간을 내서요, 성경을 좀 읽어 나가면 어떨까 합니다. 성경을 많은 사람들이 읽지만 성경 안에 뭐가 있는지, 어떤 사실이 있는지 참 모르는 경우가 많아서요. 성경을 잘 알아서가 아니라 성경의 사실을 발견함으로 성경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제가 참고한 것은 오늘 읽을 성경 구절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열왕기 하 1장과 2장, 1장부터 2장 18절까지이고요. 신약은 요한복음 20장입니다. 여기에 열왕기 하 1장에 보면은 한 왕이 언급됩니다. 이 왕의 이름은 아하시야라는 왕인데요. 이 왕은 아합의 아들입니다. 아합이 죽은 후에 아들 아하시야가 이제 나와서 왕이 됐는데요. 이 왕은 이제 그 사마리아에 있는 여기 1절에 보면요, 다락 난간에 떨어져 병들어서 죽을 지경이 된 상황입니다. 이럴 때 이 왕은 사실 왕이 하나님 앞에 정상이라면 마땅히 하나님께 간구해야 되는데, 왕이 정상이 아니기 때문에 이 왕은 이방인의 신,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바알세불이라는 에그론의 신에게 물어봅니다. 내가 이 병이 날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데, 결국 그가 사자를 보내러 가는 도중에 하나님의 사자가 엘리야를 통해서 알려줍니다. 너 이스라엘에는 이렇게 병이 날 건가 여부에 물어볼 신이 없는가? 하나님이 없는가? 여기 말 속에는 하나님이 상당히 어느 정도 분노가 좀 들어있는, 화가 난 그러한 이스라엘 상태에 대해서 화가 난 그러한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 문제가 있을 때 혹은 제사장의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은 항상 선지자를 사용해서 그 이스라엘의 백성의 상태를 알려주곤 합니다. 결국 이 왕은 이렇게 아하시야라는 이 왕은 결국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를 통해서 알려준 말에 의해 그는 죽게 되죠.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짚고 넘어갈 것은, 사실 그가 난간에 넘어져 죽는 것은 사실 흔치 않은 일이죠.
근데 이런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뭘 말해주냐면은 환경을 통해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많이 듣지 못하고 사자를 보내서 에그론의 신, 그 바알세불에게, 이 바알세불이라는 이름은 히브리 언어를 보면요, 똥파리의 왕이라는 말입니다. 똥파리의 신. 바알세불은 똥파리의 왕이라는 말이고, 바알세불은 붓이 있고 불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바알세불인데 이것은 똥파리의 주라는 말입니다. 어쨌든 이방 신에게 결국 물어봄으로 이스라엘 왕의 상태가 얼마나 형편없다는 걸 말해주죠. 결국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배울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는 그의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히스기야는 아하시야는 그분께 묻지 않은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계시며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전능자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것을 그분께 물어봐야 합니다. 크리스찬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마땅히 모든 것을 하나님께 물어봐야 합니다. 여기에 9절에서 16절에 보면은 엘리야가 기도를 해서 결국 이 뭐죠? 아하시야 왕이 50부장과 50인을 세 번 보냅니다. 결국 두 번은 다 엘리야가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너희들을 다 불사를 것이다. 두 번 그렇게 그들을 다 불살랐습니다. 세 번째는 불사르지 않고 그 신하들 따라 내려갔죠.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어떻게 하나님은 엘리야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하늘에서 비를 내리기도 하셨지만 이럴 때 또한 불을 내려서 그를 불살랐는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여기서 그의 기도가 응답받는 이유를 세 가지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이었기에 그의 기도가 응답을 받았을까요? 첫째, 신약의 용어로 말한다면 엘리야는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의 말씀이 그의 안에 거한 사람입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에 보면은 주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는, 우리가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을 말하고 있죠. 둘째로 엘리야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은 그의 담대함의 근원이었죠. 우리가 기도할 때 내 뜻대로 이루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달라고 기도할 때 그 기도에 응답이 있습니다. 요한일서 5장 14절이네요. 셋째로 엘리야의 기도가 응답받는 거에는 그의 간절함에 있습니다. 야고보서 5장 17, 18절에 기도의 간절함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바로 바꿔 말하면 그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이 그의 특별한 선지자가 된 이유라고 말할 수 있죠. 신약에 와서 이제 구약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하루에 한 10분, 15분 이제 하려고 하는데요. 신약에 와서 요한복음 20장입니다. 요한복음 20장에 보면은 안식 후 첫날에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올라간 것을 보고, 여기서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하신 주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주님을 얼마나 간절히 사모했는가를 묘사하는데요. 주님의 제자들도 사실은 주님 부활하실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무덤에 빨리 간 자가 있고, 여기 보면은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이렇게 두 사람이 무덤에 갔습니다. 근데 무덤에 간 두 사람은 무덤에 시신이 없고 또한 이 세마포가 놓인 것을 봤습니다. 발쪽과 머리 쪽에 세마포가 놓인 걸 보았지만 그가 보고 나서는 그냥 돌아가 버렸습니다. 여기서 두 제자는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할 거라는 지식도 있었고, 또한 그가 직접 예수님이 부활한 것도 목격했지만 거기서 끝이었고, 이 두 제자는 10절에 보면요, 20장 10절에 보면은 이에 두 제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바꿔 얘기하면 두 제자가 본 것은 다만 지식에 불과했을 뿐이고 그들의 삶에 영향을 주지 않았다는 것이죠. 주님의 부활은 우리의 삶에 아무 영향을 주지 않는다면 다만 우리는 그 사실을 알고 집으로 돌아갈 겁니다. 근데 여기에 한 여인, 예수님을 사랑하고 사모했던 막달라 마리아가 있습니다. 그녀는 그냥 돌아가지 않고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여기서 그가 예수님이 15절에 보면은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마리아는 동산지기인 줄 알고 어디에 두었는지 알려달라고 하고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겠다. 여기에 마리아는 정말 시신이라도, 예수님의 시신이라도 가져갈 그런 갈망을 가졌죠. 그리고 이제 나중에 예수님께서 마리아라고 부를 때 마리아가 돌이켜서 히브리 말로 랍보니, 선생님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주님은 하늘로 올라가서 아버지에게 그의 부활의 사실을 보여줘야 했지만 사랑하는 마리아가 이 땅에 있으므로 그는 그 속도를 늦춰서 먼저 마리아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마리아에게 만지도록 하지 않고 17절에 보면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를 만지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못하였느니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아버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여기서 예수님은 과거에 제자들을 제자라고 칭하고 또 친구라고도 칭했지만 여기서 베드로 일행 그의 그 제자들을 형제라고 칭합니다. 이 형제라는 칭호는 같은 생명을 가진 사람들끼리만 형제지간이라고 말하죠. 저도 형제지간이 육남매가 있는데 같은 생명을 <laughs> 받은 사람만이 미안합니다. 형제라고 말할 수 있죠. 이것은 뭘 말해주냐면 부활하신 후에 주님은 많은 형제들을 두게 됐다는 것이죠. 베드로, 요한 이들은 다 예수님의 형제가 됐다는 거죠. 바꿔 얘기하면 예수님에게 있는 하나님의 생명이 또한 베드로, 야곱, 요한의 생명이 되었다는 것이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또한 그분을 믿을 때 그분의 부활 안에서 우리는 그분의 형제들이 됐습니다. 이것이 이루어지게 된 이유는 주님이 부활하신 후에 우리 안에 부활하신 후에 생명을 주시는 영으로 우리 안에 들어오셨기 때문이죠. 여기에 보시면 21절에 보면은 22절이죠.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향하사 숨을 <laughs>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여기서 주님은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주님이 부활하신 후에 성령, 그 사람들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공기 같은 영이 되었다는 걸 말해줍니다. 우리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성령, 곧 고린도전서 15장 45절에서 말한 마지막 아담은 생명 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분 영이 되어서 믿는 이들 안에 들어가 믿는 이들과 하나 되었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기에 그러나 이 사실을 주님이 부활했다는 사실을 믿지 않은 한 제자가 있었죠. 바로 도마입니다. 도마는 예수님이 손과 이러한 그 발에 이러한 못 박힌 옆구리, 못 박힌 자국이 봐야 믿겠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주님이 부활하신 후에 그분의 옆구리를 보여주면서 손을 갖다 대라고 했죠. 주님 부활하신 후에도 이러한 사람과 같은 몸, 육신, 부활한 몸을 입었죠. 만질 수 있고 그런 몸을 가졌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한 말씀은 네가 보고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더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 이후에 제자들 이후의 사람들은 다 보지 못했지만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었다는 걸 믿고 또한 그분이 죽은 자 가운데 부활했다는 걸 믿을 때, 그분이 우리를 위해 죽었다는 걸 믿을 때 죄사함을 받고 또한 부활하셨다는 걸 믿고 그분이 성령을 우리 안에 거한다는 걸 믿을 때 우리는 그분의 아들들이 됐죠. 예수님의 형제들이 됩니다. 우리가 보지 못했지만 그분을 이렇게 믿음으로 그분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고요. 내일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